전염병 사태가 사실상 종식됨에 따라 세계적으로 건강에 대한 관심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한 식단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도 끊이지 않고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해로운 것을 조금씩 멀리하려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담배만큼은 유독 더욱 인색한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과거에 비해 담배 예절이 시간이 지나면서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해외에서는 한국만큼 담배 예절이 발전하지 못해 큰 고충을 겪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웃나라 일본만 보더라도 아직까지도 실내 흡연에 대한 심각성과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그동안 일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길거리나 호텔, 공공장소 가릴 것 없이 모든 공간이 깨끗하다는 말을 들어왔는데요. 그런데 최근 일본 여행을 가서 확인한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깨끗하다라는 말이 나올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더럽혀진 상태입니다. 실제로 시부야, 오사카 같은 주요 도시는 생각보다 깨끗하지 않고 일본인들은 실내에 사람이 있어도 상관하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흡연을 하는 등의 모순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으로 인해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그동안 일본을 아시아에서 가장 발전된 나라라고 말하던 선진국의 외국인들도 일본인들의 이중적인 모습에 속아왔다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리고 있다고 전해지는 중입니다. 물론 지금이야 케이팝과 드라마, 영화 등을 통해 한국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졌지만 여전히 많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은 개발도상국에 지나지 않고 가난하고 더러운 나라라는 인식이 강한데요. 하지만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하다가도 한국에 처음 발을 디딘 외국인들은 자신의 생각과 전혀 딴판인 한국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고 있다고 널리 알려지고 있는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한 독일인이 한국에 여행 왔다가 큰 충격을 받은 사연을 해외 커뮤니티에 게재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글은 한국을 잘 알고 있던 사람에게도 잘 모르는 사람에게도 충격을 안겨주어 전 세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게재된 한국의 큰 충격을 먹은 경험담은 이렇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국가는 지금까지 일본과 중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첫 번째 여행지로 일본으로 선택했는데요. 그런데 일본에서의 일정을 모두 소화했음에도 불구하고 돈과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저는 일본과 가까운 한국을 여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내 눈으로 직접 본 한국은 그야말로 천국이나 다름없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당연히 최첨단 시스템들과 청결한 환경이 모두 갖추어진 인천공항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는 사람이 잘 수 있는 수면실도 갖추어져 있는데 이곳 역시 굉장히 청결하고 만족도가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서울 시내로 나와 내 눈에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커다란 현수막이었습니다. 도대체 저기에 무슨 글씨가 써져 있을까 싶어 사진을 찍어 번역해보니 금연구역이라는 곳이었고 해당 장소에서 흡연을 하게 되면 얼마 이상의 과태료를 지불해야 한다고 작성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실제로 현수막 주변으로는 담배 피우는 사람을 단 한 명도 찾아볼 수 없었죠. 그러나 사람들은 옹기종기 모여 담배를 피우고 있었는데요. 그곳에는 흡연구역이라는 문구가 적힌 담배를 피울 수 있는 곳으로 지정된 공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곳에서만 담배를 피웠죠. 저는 사실 건강에 대해 매우 관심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담배는 건강을 해칠 수 있고 내 몸에 절대적으로 필요 없는 것이라 생각해 되도록이면 담배와 최대한 거리를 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살던 독일에서는 심지어 얼마 전까지 여행했던 일본에서도 그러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다들 전혀 주변 사람들을 개의치 않고 담배를 피워댔고 심지어 음식점 내부에서도 흡연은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유독 한국에서는 실내 흡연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한 저런 모습은 우리가 온몸으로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여건이 주어진다면 저는 곧 한국으로 건너와 거주할 것입니다. 라고 커뮤니티에 글을 게재했습니다. 이 독일인의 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듯이 유독 한국인들만 담배를 엄격하게 통제하면서 담배 연기와 냄새로 인한 간접흡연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노력 중인데요. 그러나 다른 나라를 가보면 아시겠지만 담배를 피울 수 있는 지정된 장소는 찾아볼 수 없고 있어도 관련 시설이 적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길거리와 식당 같은 실내에서마저 무분별하게 담배를 피워 주위 사람들에게 회복할 수 없는 심각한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쩍 건강에 관심이 많아진 외국인들은 한국의 흔한 흡연 문화를 보고 충격에 휩싸이는 것입니다. 이에 해당 게시글을 본 외국인 네티즌 중 한 명은 한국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나도 한국에서 담배 피우는 장소가 지정된 곳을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정된 장소 이외의 공간에서는 담배 피우는 것을 꺼려하고 또한 담배를 피우지 않는 타인에게 절대 어떠한 피해도 입히지 않으려는 멋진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야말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선진국의 모습입니다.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임이 틀림없습니다. 라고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모든 외국인들이 한국이 가장 살기 좋은 나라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대다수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이 지구에서 살기에 제일 적합한 곳이라고 말하는 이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나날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죠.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흡연장을 보고 큰 충격을 받고 기겁해 쓰러진 외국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나 피지 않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그것을 한국이 주도하고 있죠. 한국에서 산다면 저절로 유행을 따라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독일도 한국이 어떻게 저런 정책을 시행할 수 있었는지 또 어떻게 지금처럼 성공할 수 있었는지 조사해야 해. 한마디로 한국을 모두 배워야 한다는 것이지. 한국은 너무 뛰어난 나라니 말이지. 한국도 분명히 엄청난 시행착오가 있었을 거야. 나라마다 사회도 다르고 사람들의 성격도 다르니까 성급하게 했다가는 큰 반발에 부딪힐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방식을 모두 전수받아야 해. 물론 담배를 끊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 담배도 담배지만 한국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반려동물 문화입니다. 한국을 영상으로만 접했지만 반려동물을 위한 제도가 잘 갖추어진 것으로 아는데요. 이런 점만 보아도 한국은 정말 배울 점이 많은 나라입니다. 한국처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치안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특히 한국은 늦은 새벽에도 여성 혼자 걸어 다닐 수 있고 강아지도 산책시킬 수 있는 나라입니다. 물론 한국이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들은 더 나은 방향으로 조금씩 전진하고 있죠. 그런 점을 우리 독일이 배워야 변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일본에 사는데 일본은 이제 끝났어. 질서정연하고 거리가 깨끗하다는 것도 이제는 다 옛말이 되었지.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부디 일본이 한국의 반만이라도 따라했으면 좋겠어. 한국인들은 시간이 지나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니 말이지. 난 베를린에 살고 있는데 이곳에서는 걸어다니면서 담배 피우는 사람도 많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볼 때면 나는 항상 때려버리고 싶어. 아니면 내가 그냥 아예 한국에 갈 생각까지 하고 있어. 나는 이곳 생활에 너무 지쳤거든. 우리 미국에서는 담배로 인한 화재 사고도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년 담배에 대한 주의를 주고는 있지만 바뀌는 점이 없어서 너무 안타까워요. 한국인들은 도대체 저런 정책을 어떻게 만들 수 있었던 겁니까? 한국은 상상만 해도 절로 미소가 나오는 나라인 것 같아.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인데 청결하고 담배 냄새까지 없으니 말이야. 정말이지 한국에서 산다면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에서 담배와 관련된 현수막은 자주 볼 수 있어. 특히 백화점과 상점들 주변에서 많이 확인할 수 있어. 게다가 공원 근처에 간다면 담배 피우지 말라는 현수막이 더욱 많이 걸려 있어. 한국은 정말 생각할수록 대단한 나라라니까. 이상으로 한국의 흡연장을 보고 기겁해 놀라자빠져 쓰러진 외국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